그렇지, 그거지.
먼저 주도하나요?
옳지, 계세요.
출혈이 심하잖아요. 룩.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씨발, 좆됐다. 어떡하냐?
부르세요. 눈 감겨주세요.
프로모.
궁 쓰면 궁 쓸게요.
진정하세요. 그냥 극약 처방이에요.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참, 진짜. 내가 캐는 거 한 두세 번 끊으면 빡쳐가지고 못 참지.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하늘엔 눈이 있어.
체크메이트.
끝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프로모션. 먼저 주도하지.
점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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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프로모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그래, 좀만 기다려.
캐스. 상처나 부상도 확률의 영역이야.
까비. 쟤 상나가 있어야 되는데.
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
뭐 없잖아요, 그죠? 이번엔 성버브이 가볼게요. 성버브이.
체크메이트.
최대 체력이 미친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스탯템 많으니까. 네, 스탯템 많으니까 가죠.
삶의 체스판에서 떨어진 체스말이야.
무채 말고. 아델라 체력 3000.
발목을 잡았군요.
참을 수 있나?
가고
우리
먼저
일부러 심었습니다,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설마 이것도 누군가 연속
무숙 이거 노린 거예요. 일부러 따라가려고.
필요한 한 수였어.
예, 약간 체력으로 찍어 누르는 그런 느낌이었지. 일부러 포코 해서 오토함즈 가죠. 포코로 오토함즈. 예,
삶의 체스판에서 떨어진 체스말인가 보네.
거기 있지마.
프로모션. 물론 각오해. 머리를 다치고 싶지 않아.
괜찮아요.
프로모션. 먼저 주도록 하지. 삶의 체스말.
괴롭히면 안 줍시다.
먼저 주도록 하지.
아, 근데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사실.
어디 한번 볼까?
아, 좀 약간 걸리네.
사실 분명 나중에 나 죽일 놈인데 잠깐만요.
망상에 젖을 시간은 없어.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거든. 오토함즈까지 나오면 근데 얘기가 달라져. 방어력이 좀 올라가기 때문에. 번화가에서도 쳐 싸우고 있고요. 보기 좋다 얘들아.
네.
월계가 잠깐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머리 노란색인데?
이제 생존자가 5명
네,
패배는
남았습니다.
치피가 맞아요.
죽음이야.
치피감 16% 이거. 근데 이거는 솔직히 너무 좀 피감 16%는 근데 좀 그렇긴 한데 월계가 아니 머리가 노란색이긴 하네?
이제 당신에게는 쓸모없을 테니.
<laughs> 어떡하지? 어떻게 여러분?
먼저
<laughs> 낭만 보여줘야 돼?
프로모션.
맞아 이거?
망상에 젖을 시간은 없어.
낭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요. 진지하게 볼게요. 공격력 10, 방어력 20. 아, 기공추 17, 스등 13. 아, 이건 좀 그렇네.
상처나 부상도 확률의 영역이야.
<laughs> 아이 뭐 내가 암만 그 낭만 맞춰주려고 해도.
됐을까?
아 잠깐만, 쇼이치 있지. 요명을 가죠. 요명을. 아이 그래도 암만 그래도 최대 체력 275는 좀 손 달라.
하늘에서 체스마를 내려놓은 것 같고.
잠깐만. 못 참지.
먼저 주도록 하지.
못 참지.
먼저 주도록 하지.
뒤틀린 낭만.
먼저 주도록 하지.
혈샘 뭐야? 잠깐만. 혈샘이라고? 혈샘 변검.
마음이 차분해져.
깃털만 빨리 먹고 오자 병원에서.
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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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
먼저 어려운 한 수였어.
이게 나온다고? 아 지금 소름 돋을라 그래. 잠깐만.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진짜 나와주냐? 낭만 아델라네. 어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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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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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더 나가. 델타, 델타, 델타.
전략적 변수를 창출할 수 있겠어.
이거 인정.
사람이 많은 건 질색이라. 잘 됐네.
바로 나왔어. 뭐야? 나 할 수 있는 거야? 나 할 수 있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변검도 의념이잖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자, 틈에서 나와줘야 하는데. 먼저 주도록 해.
와 세다 근데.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날라올 거야? 안 날라올 거야?
빠져나가자. 책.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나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재밌는 승부가 되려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네, 내가 봤을 땐 파초선을 가야 되고. 아, 오토. 아, 근데 이거 냅둬야 돼. 루크지? 예, 루크면 근데 요면 버려도 되고요. 나라 버리고. 머리 좀 없냐, 머리?
돌려줄 필요는 없겠지.
아, 이렇게 가야 돼? 의념, 가벼운 발걸음, 치감, 프로미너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 갈 거 다 갔어. 내가 봤을 때 갈 거 다 갔어. 후회는 없어.
시끄러운 거울이 있을 것 같은데. 먼저 하지. 먼저 하지.
<laughs> 사거리로 두들겨 패는 거지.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더블 L만 잘 안 맞아주면 됩니다.
킹.
Nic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흥미로웠.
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Nice GG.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아요. 나는 낭만 아델리.